예, 코로나십구가 우리 일상을 바꾸고 있죠. 어, 자동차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이쪽 사정 정말 최악입니다. 이 마이너 업체들 사정이 더 심각한 것 같아요. 쌍용자동차, 뭐 쉐보레, 르노삼성 다 이 오월 실적이 영 신통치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예, 물건은 좋은데 상대적으로 좀 저평가돼 있고 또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는 모델 위주로 어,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모델은 예, 쌍용자동차의 코란도입니다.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코란도는 쌍용차 라인업 가운데 유일하게 올해 판매 누계가 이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월 실적으로 봐도 다른 모델보다는 감소폭이 그나마 크지 않은데요. 오늘은 쌍용차 코란도의 장점을 위주로 소개를 할 겁니다. 왜 좋은 얘기만 하냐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지금 보시는 코란도는 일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을 올린 리스펙 버전입니다. 예, 쌍용차 최초이자 이 국내 최고 수준의 connected car 시스템 인포콘이 적용된 어, 모델인데요. 뭐 인포콘, 또 convenience 패키지, 이 블레이즈 콕핏 패키지 이 옵션이 추가돼서 이 최종 판매가는 삼천십삼만 원입니다. 어, 리스펙 버전을 출시하면서 어, 사양 추가는 좀 많아졌고 어, 가격대가 합리적으로 조정된 것이 예, 가장 큰 특징인데요. 시작 가격이 이천백구십칠만 원입니다. 어, 여기에 내비 추가하고 뭐 또 블레이즈 콕핏 추가한 씨 쓰리 플러스가 이천이백팔십칠만 원이거든요. 이천이백팔십칠만 원. 비슷한 사양을 가진 투싼이나 스포티지하고 비교를 해도 좀 저렴한 가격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뭐 이천오백만 원대인 씨에스 트림이면 내비게이션, 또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고급 사양을 추가할 수 있으니까 가격 경쟁력이 상당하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쌍용차 라인업의 외관 특징은 이렇게 낮게 포지션된 비율을 들 수 있습니다. 예, 견고한 SUV의 스타일링을 보여주면서도 역동적인 느낌을 강조하고 있죠. 예, 후드 또 프론트 그릴이 시원시원하고 이 안개등까지 엘이디를 어, 사용했죠. 예, 측면도 이 clean sill door, clean sill door, 예, 그리고 또 C필라의 엣지라인, 우직한 힐 디자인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후면부는 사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간결한 것을 좋아하는데 뭐 나름 선이 굵은 몰딩하고 예, 범퍼 또 그리고 디퓨저로 예, 멋을 부려놨습니다. 실제로 이 도로에서 보면 차급 이상으로 커 보이는 것도 어, 이런 디자인의 효과가 아닐까 싶네요. 예, 전동식 파워 테일게이트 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용량이 상당히 큽니다. 뭐 이 열 시트 폴딩 자유롭게 되고요. 그리고 또 이 단 트레이로 구성을 해놔서 화물의 부피나 모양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어떤 중요한 화물 같은 것들은 요 밑에 아래 트레이에 또 보관을 할 수도 있고, 요걸 또 접어서 수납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휠베이스가 이천육백칠십육 밀리미터.
전장, 전폭, 전고 뭐 이런 거 다 뭐 동급 경쟁 모델하고 다 비슷비슷한데, 어, 전고는 확실하게, 예, 낮죠. 제가 또, 어, 첨단 장비를 하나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길이 재는 기기인데요. 전폭 같은 경우에는 실제 실내 공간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한번 이 내측 넓이를 한번 재보려고 하는데요. 천삼백육십삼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천삼백육십삼 밀리미터, 천삼백육십삼 밀리미터면은, 어, 제가 타고 다니는 차가, 어, 케이 세븐인데요. 이 준대형 세단인데 그거보다는 한 십 밀리미터 정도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요 대시보드 안쪽에서 저 실내 끝까지의 넓이도 한번 재볼게요. 요거는 천칠백구십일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내측 넓이가 요 정도 된다는 거는 그만큼 실내 공간에 여유가 있다는 거거든요. 막 그런 거 좀 한번 참고해 보려고, 어, 제가, 어, 한번 해봤고요. 사실은 뭐 다른 모델하고 비교를 해가면서 이런 내측 넓이를 좀 재보는 것이 조금 더, 어, 좋은 정보가 될 텐데, 오늘, 어, 처음으로 사용을 해보는 <laughs> 것이어서, 어, 요, 어, 코란도만 가지고 한번 내측 넓이를 한번 재봤습니다. 가로 세로 넓이만 재본 거고요. 클러스터 센터 fascia의 구성은 살짝 아쉬운 점들이 있어요. 예, 크고 또 시원스럽기는 한데 뭔가 좀 올드해 보이는, 예. 예, 십 점 이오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하고 연동되는 동급 최대, 예, 구 인치 에이치디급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됐고요. 이 내비 화면이 클러스터에 그대로 뜨고 또 모드도 다양하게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convenience나 멀티미디어 기능 같은 것들은 조금도 이 부족한 것이 없을 정도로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어, 무드램프 컬러 서른네 개나 되죠. 엘이디 멸방광 방식이라 은은하게 연출되는 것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예, 다른 건 몰라도 이런 기능이 포함된 이 블레이즈 콕핏, 예, 꼭 선택을 하시라고, 어, 추천을 하고 싶네요. 예, 크고 작은 스토리지도, 예, 잘 갖춰져 있습니다. 글러브 박스 용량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리고 도어 안쪽이나 콘솔, 뭐 시트의 등받이 뭐 이런데 여기저기 수납 공간을 아주 다양하고 풍부하게 마련을 해놨습니다. 예, 인테리어 컬러도 이 뭐 soft gray, espresso brown, 이게 또 이제 에스프레소 브라운인데요. 또 블랙까지 다양하니까 취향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예, 리스펙 버전의 가장 큰 장점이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을 중심으로 하는 딥 컨트롤, 그리고 네이버 클로버 기반의 음성인식 기능을 기반으로 하는 인포콘 시스템을 들 수 있겠는데요. 음, 전방 차량하고의 차선 유지, 뭐 차로 유지, 안전거리, 앞차 알림, 뭐 또 후측방 장애물 충돌 감지, 언덕 밀림, 경사로 저속 주행, 제동 보조, 뭐 전복 방지, 뭐 셀 수 없이 많은 어떤 주행 보조, 안전 사양을 다 갖춰놓고 있습니다. 이 인포콘 시스템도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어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보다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대응을 해줍니다. 이런 건 직접 사용을 해보셔야 어, 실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임영웅 노래 하나 틀어줘.
믿을 수 있나요? 나의 꿈속에서.
안드로이드 auto, 애플 카플레이, 또 음성으로 문자 보내고 음악 듣고 원격으로 시동 걸고 문 열고 공조장치 켜고 이런 거 다 되거든요. 자, 이제 주행을 하면서 리스펙 코란도의 어, 주행 질감이라든가 감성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점 오 가솔린 엔진은 최고 출력 백칠십 마력 그리고 이십팔 점 육 토크 성능을 발휘합니다. 조용하죠? 아, 정말 조용합니다. 가솔린 엔진이다 보니까 이 정숙성 하나만큼은 정말 끝내줍니다. 그냥 일반 승용차 모는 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속감이 진짜 좋아요. 이 최대 토크가 천오백 알피엠부터 뿜어져 나오니까 어, 즉각적으로 차를 밀어줍니다. 이질감이 없어요. 부드럽게, 그렇지만 어, 민첩하게 속도를 올려주니까 운전을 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다른 어떤 차, 그러니까 동급의 가솔린 엔진을 올린 에스유브이하고 비교를 해도 이 승차감, 정숙성 이런 것들은 정말 어, 굉장히 수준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드라이브 모드는 노멀, 스포츠 그리고 윈터 모드가 있는데요. 변별력도 제법 있습니다. 음, 여기에 아이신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있어서 신뢰가 가죠. 이 쌍용 자동차를 SUV 명가라고 하잖아요. 오프로드나 험로, 또 곡선로에서는 동급 모델 최고의 주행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회전 구간이 계속 반복되는 어, 코스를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구간에서 보여주는 차체 안정감 같은 것들이 상당히 뛰어나거든요. 이렇게 과속방지턱 같은 거 넘을 때의 어떤 그런 부드러운 특성 같은 것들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그냥 뭐 일반 가솔린 세단 모는 것하고 주행 질감은 거의 뭐 차이가 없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어떤 승차감 같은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게 비슷한 모델이 많잖아요. 지금은 뭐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의 어떤 배기량으로 어, 차급, 이 세그먼트를 구분하는 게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어, 차종들이 예, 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그런 모델하고 비교를 했을 때 어, 절대 뭐 뒤지지 않는 어, 그런 상품성을 갖고 있다고 자신 있게 얘기를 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오프로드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오프로드, 뭐 오프로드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그냥 비포장도로 주행을 하고 있거든요. 비포장도로에서도 어떤 잔진동 같은 것들을 굉장히 기분 좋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차체의 어떤 진동이라든가 떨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노면에서 좀 올라올 수 있는데, 그런 것들도 굉장히 좀 잘, 어, 좀 걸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의 감각이 상당히 좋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스티어링 휠 하면 어, 림의 두께가 일정하거든요. D컷이다 뭐다 해가지고 약간 그립감을 좋게 해주는 그런 장치들도 있기는 한데, 지금 리스펙 티볼리 같은 경우에 스티어링 휠의 두께가 상단, 뭐 또 중간 부분, 또 하단 이렇게 그립의 두께가 전부 다 림의 두께가 다릅니다. 이 림의 두께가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비포장길 같은 거 운전을 할 때 그립을 좀 다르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거든요. 어, 그럴 때 굉장히 유용하게 어, 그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프로드를 타는 재미도 어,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승용차 같은 것들은 서스펜션이나 뭐 쇼옵쇼버의 어떤 댐핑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부드러운 쪽으로 세팅을 하다 보니까 어, 사실 이 정도의 굴곡이 계속 반복이 되는 구간을 지나다 보면은 차가 출렁출렁 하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일부러 막 이렇게 좀, 좀 험한 쪽으로 이렇게 해서 방향을 잡아서 이렇게 주행을 해도 차체가 한 번 바운스 되고 두 번째 바운스가 되고 세 번째 바운스가 되고 할 때 그때의 어떤 그 바운스의 폭이 거의 어, 균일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뭐 출렁출렁 거리는 것들이 연이어서 어, 이루어지지가 않고 잘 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승차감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이런 오프로드에서 제법 제가 지금 속도를 내고 있는데도 오우 이렇게 오샤 이렇게 해도 한 번에 바운스를 한 번에 딱 잡아주기 때문에 그만큼 차가 부드러운 어떤 어, 승차감을 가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데, 예. 야, 정말 이 재미있는 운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운전. 예. 근데 제동이 아, 즉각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동이 살짝 아, 조금 무딥니다. 조금은 답답하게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브레이크 담력 같은 것들은 조금 어, 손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정도면 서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좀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한 타이밍 늦게, 예, 잡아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전반적으로 뭐 승차감, 또 주행의 어떤 질감, 어, 또 노면에, 예, 하고의 어떤 대응하는 그런 반응 능력 뭐 이런 것들은 어, 보통 이상의 수준을 갖고 있다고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경사로에서 저속으로 천천히 내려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언덕길 같은 데서 뒤로 밀리는 거 뭐 이런 것들도 다 갖춰놓고 있기 때문에 오프로드에서도 충분히 자기 기능을 발휘하지 않을까, 예, 보여집니다. 이게 뭐 오프로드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laughs> 지금 비가 와서 노면이 상당히 미끄러운데 이런 데서 가속을 하게 되면은 어, 어느 정도의 슬립 정도는 발생할 수, 발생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어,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런 현상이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지금 제가 다니는 이 길이 아니어도 다른 길에서도 충분히 그런 어, 성능을 발휘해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네요. 예, 쌍용자동차 리스펙 코란도 뭐 하나 부족한 것이 없어 보이죠? 어, 살짝 어, 조금씩 아쉬운 것들은 있기는 해도 어, 전반적인 어떤 상품성에서는 어, 동급의 어떤 경쟁 모델하고 비교해도 어, 충분한 상품성을 갖고 있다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쌍용차나 쉐보레나 르노 삼성 자동차나 비슷한 체구의 경쟁 모델 상품성은 다 각각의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뭐 차이도 크지 않고요. 예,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 같은 것들은 있겠는데 지금까지 설명을 드린 것처럼 뭐 디테일한 부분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뭐 안전이나 편의사양도 동급 경쟁차 중에서는 확실히 우위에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뭐 취향에 맞춰서 다양한 커스터마이징을 선택할 수도 있고, 또 코란도 가솔린은 동급 모델 가운데 유일하게 초저공해차 인증을 받았거든요. 이게 혜택이 좀 있습니다. 뭐 통행료, 공용주차장 요금 감면 같은 혜택이 조금 있고요. 지금 제가 어, 한 이백 킬로미터 가까이 주행을 했는데요. 평균 연비는 십일 킬로미터대에서 십이 킬로미터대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했습니다. 자, 충분히 관심을 가질 만한 장점을 잘 갖춘 차. 예, 지금까지 쌍용자동차 리스펙 코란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